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더배움에서 GSAT 시각적 사고를 강의하고 있는 바른적성 송윤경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번 시간에 저와 함께 같이 정육면체 모양을 가지고 어떤 각도에서 어떤 모양을 가지고 볼 수 있는지 공부를 하였는데요. 여러분께서 어떻게 공부를 더 많이 연습하셔서 좋은 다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문제들 역시 우리가 많이 돌려보고 만들어보고 하면서 보는 눈을 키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번 시간은 자, 이 강으로 음, 뒤에 있는 문제를 위주로 풀 건데요. 같은 유형의 문제를 모두 다 풀진 않을 거고요. 같은 유형의 문제를 두, 한두 문제 정도 풀고 넘어가는 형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 번 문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화살표 방향으로 종이를 접은 후 펀칭, 펀치로 구멍을 뚫거나 앞부분을 잘라내어 다시 펼쳤을 때 그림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라고 했는데요. 자, 먼저 그림을 보실게요. 그림을 보시면, 자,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 가운데를 기점으로 위아래로 전부 반절씩 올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렇게 접은 모양을 다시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 올려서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접어 올려서 삼각형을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 만들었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마지막 도형을 보고 그 앞에 도형을 추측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도형을 봤을 때 과연 그 전에 어디에 있었는지 먼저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모양 어디에 있나요? 원래 여기에 이렇게 존재하게 돼 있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 모양을 보고 이 모양에서 그림을 똑같이 그려올 건데요. 자, 여기까지 그린 거 이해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이걸 접은 후에 펀칭을 한 거니까 얘를 다시 거꾸로 폈을 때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폈을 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접는 선을 기점으로 얘네가 선대칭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점을 다시 대칭을 이루어서 오면 여기에 존재하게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 점을 다시 대칭을 이루어서 보면 여기에 존재하는 거 확인하실 수 있, 있겠네요. 그러면 결국에 조금 헷갈리실 것 같으니까 그림, 겉에 있는 그림을 좀 지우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세 번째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두 번째 그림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그림을 그대로 가져온 게 여긴데요. 자, 여기에 그대로 점을 찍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고, 자, 이렇게 점이 원래 찍혀져 있는 모양이었는데 지금 여기가 없는 모양이었죠. 근데 얘를 다시 돌려서 피니까 자, 여기와 만나는 점이 어디겠나요? 접었을 때 만나는 점은 당연히 이쪽 끝으로 와 있겠네요. 그래서 얘가 그대로 오니까 여기에 동그라미 모양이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저 일 번 그림까지 가면 더 좋겠지만은 자, GSAT 같은 경우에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많은 문제를 푸시는 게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그림을 보고 조금 유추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였을 때 얘가 다시 되돌아 올라간다는 모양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가 그대로 대칭을 이루면서 점들이 찍히겠구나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먼저 가운데 부분을 전부 다 확인하시겠습니다. 가운데 확인하시면 이 모양이 있는 거 여기 있고 그 다음 여기, 여기와 여기에 존재하니까 자, 이 번은 맞는 거고요. 자, 이 가운데 부분을 보셨을 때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이루기 때문에 답은 이 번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우리가 GSAT 같은 경우에 빠른 시간에 답만 찾아내는 게 우선시이기 때문에 자, 이거구나 라고 판단하실 수 있는데 자, 얘를 보셨을 때 어, 왜 이렇게 됐을까? 자, 얘와 얘가 대칭을 이루고 있고요. 얘와 얘가 대칭을 이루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대칭 이루고 대칭 이루면서 자, 얘가 접었을 때 대칭 이루고 얘가 접었을 때 대칭을 이루기 때문에 답은 이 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시겠습니다. 십 번 보실게요. 자, 십 번을 보셨을 때 십 번 역시 이제 펀칭 문제라고 보실 수 있지만은 얘는 점을 찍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마지막에 보시면 삼각형도 만들고 사각형도 잘라내고 하는 모양들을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얘를 먼저 어떻게 접었나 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었을 때 먼저 삼각형이 되도록 안으로 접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사각형 안으로 넣어주고 있구나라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그런 다음에 얘를 잡고 위로 올렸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셨을 때 이 삼각형 부분은 당연히 사각형에 접혀 들어가고 있구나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양에서 삼각형 모양은 보이지 않는구나라고 판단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우리가 뒤에서 종이 접기 문제를 하실 건데요. 앞으로 접기, 뒤로 접기를 했을 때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먼저 생각을 하시는 게 자, 이 문제에서도 한 번쯤은 생각해보고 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얘를 위로 접었기 때문에 이 모양이 없는 이 사각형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위를 삼각형으로 잘라냈고요. 그 다음 사각형으로 잘라냈는데 한 가지 특징을 보자면 이쪽에 있는 사각형은 조금 더 길고 크다는 거, 얘보다는 좀 더 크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접어 올렸기 때문에 우리가 이쪽 뒷면에 있는 모양이라 생각할 수 있고요. 이 직선이 없는 모양으로 자, 여기를 잘라내고 그 다음 모양을 그려보시면 조금 더 아래쪽에 있어야 되겠네요. 자, 이런 모양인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얘가 이렇게만 되냐? 제가 조금 전에 구 번 문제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접기 문제 같은 경우엔 접었을 때 걔네들이 선대칭을 이루기 때문에 맞은편에도 똑같이 그대로 그려줘야 되죠. 자, 그릴 때는 얘와 같은 간격으로 떨어뜨려서 이렇게 그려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얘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주시는 것까지 확인하셨고요. 자, 그 다음 봤더니 이제는 어디까지 갔나요? 여기까지 왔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끝에 잘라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한번 보실게요. 선택지를 보시면 우리가 우선은 다 잘라냈기 때문에 얘가 아래쪽이 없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자, 얘, 얘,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삼 번 전부 다 끝에가 없구나 라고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이제 여기 잘라낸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자, 얘가 대칭을 이루게 이렇게 잘라내고 있어요. 자, 근데 이 번 같은 경우에 이쪽에 없으니까 이 번 아니고요. 자, 사 번, 오 번 전부 다 나머지는 맞는 걸로 확인되네요. 자, 그 다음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잘리고 있죠? 가운데가 잘리고 있으니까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조금 더 문제를 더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얘 같은 경우에 이쪽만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얘가 이렇게 잘랐기 때문에 접었다 올라가면 이쪽에 사각형을 전부 다 그려주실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쪽 위쪽에는 사각형 모양이 있어야 되는구나 라고 판단하실 수 있는데, 자, 문제를 보시면 답은 삼 번으로 위쪽에 사각형 아래쪽에도 있고 여기 있고 삼각형을 잘려나가 있고 가운데 길게 사각형이 있구나 라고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화살표 방향으로 종이를 접은 후 펀치로 구멍을 뚫거나 일부분을 잘라내어 다시 펼쳤을 때 그림의, 그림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십일 번 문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를 보시면 우리가 앞에서 계속 구 번, 십 번 연습했다, 했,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삼각형으로 접어줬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를 접어서 이대로 올렸구나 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얘를 다시 돌려오니까 우리가 볼 수 있는 모양은 어떤 모양이죠? 정사각형 모양밖에 볼 수 없습니다. 종이접기 하셨을 때 생각하셔야 되겠죠? 이 뒤쪽은 어떻게 된다? 이런 삼각형이 나오겠구나, 사각형이 나오겠구나 생각하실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 사각형이 어디로 그대로 가나요? 여기로 그대로 가겠구나 보시면 자, 얘가 접어서 들어왔으니까 여기로 가시면 자, 그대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다시 폈으니까 얘네들이 대칭을 이뤄서 이렇게 오고 얘네도 대칭을 이뤄서 이렇게 오는 것까지 확인하셨고요. 그 다음 보시면 얘를 그대로 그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칭 이루고 자, 이런 모양인 거 확인하셨는데요. 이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얘네가 이렇게 펴졌을 때 얘와 똑같이 이쪽에 올 수 있고 얘도 똑같이 이쪽에 올 수 있는 모양들을 보시면 되는데 먼저 가운데 모양만 보시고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모양을 보셨을 때 위에 두 개 옆에 두 개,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 것들을 먼저 찾으시면요. 자, 몇 번이 되나요? 얘하고 얘가 대칭을 이뤄서 같이 나오게 되고 대칭 이뤄서 나오니까 답은 이 번으로 되는데요. 자, 얘네들이 대칭을 이뤘고 얘네가 얘는 아래에 있는데 왜 얘는 위에 있을까요? 라고 생각 물어보시면 이 둘을 접었기 때문에 이 위쪽 면과 이 아래쪽 면이 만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아래에 있지만 얘와 대칭을 이루고 있는 얘는 위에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역시 얘와 대칭을 이루는 게 얘였기 때문에 둘이 대칭을 이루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답은 이 번이겠습니다. 십오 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번 문제를 보시면 자, 다음 그림을 접었을 때 나올 수 있는 뒷면으로 적절한 것은 어느 것이냐라고 물어보는데요. 자, 문제를 보시면 점선으로 조금 이렇게 좀 자, 짧게 점선이 돼 있는 게 앞으로 접는 모양이고요. 자, 조금 띄엄띄엄 있는 점선이 뒤로 접는 모양입니다. 자, 우리가 점, 접기 문제에서는 앞에부터 보면서 차근차근 이해를 하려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연습할 때는 당연히 종이도 접어보고 뒤집어서 보고 한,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시험에서 빠른 시간 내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마지막을 보시고 빠르게 찾아가시는 게 조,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그림을 보고 먼저 유추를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얘를 가지고 접어서 어떻게 접어서 뒤로 접어서 나올 수 있는 모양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는 게 이 문제이기 때문에 얘를 접었을 때 우리가 추측을 해보겠습니다. 자, 얘를 대칭으로 우리가 뒤로 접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접었을 때는 얘가 접어 올라가기 때문에 없어지는 모양 이런 상태가 되겠는데요. 얘를 뒤에 접어 올라갔기 때문에 어떤 모양을 가지냐면 얘와 대칭을 이루는 대칭축을 가지고 대칭을 이루는데요. 얘를 직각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똑같이 내려가 똑같은 거리에 가게 되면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을 이룰 수 있도록 이런 모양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 얘가 이렇게 두 줄로 연결되어 있구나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얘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구나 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자, 먼저 선택지 보시면 자, 줄이 없는 것들이 지금 몇 번, 몇 번이 몇 번인가요? 자, 이 번, 삼 번, 사, 오 번은 줄이 없는 걸로 확인이 됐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 번과 사 번에서 이제 어떤 걸로 선택할까라고 고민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우리가 마지막에서 뒤로 접었죠. 뒤로 접었기 때문에 그 앞에서 보니까 앞에는 앞으로 접었네요. 자, 앞으로 접고 얘는 뒤로 접고 앞으로 접었기 때문에 종이가 접혀 있는 방향이 다르구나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문제를 보셨을 때 얘가 우리가 뒤에서 봤던 이 모양이 얘가 앞쪽으로 나와 있으니까 세 번째 모양은 어떻게 가 있어야 되죠? 뒤쪽으로 가 있어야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봤을 때 얘는 뒤쪽에 있고 얘는 앞쪽에 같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그림이 나오려면 얘가 뒤가 나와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으로 일 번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번 보시겠습니다. 자, 다음 도, 도형들을 조합했을 때 만들 수 없는 걸 물어보고 있네요. 자, 그러면 제가 만들 수 있는 것과 만들 수 없는 거 하나씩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도형들의 숫자를 먼저 써가면서 가겠습니다. 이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으로 봤을 때 일 번 문제 먼저 보실게요. 일 번 모양 갔 봤더니 자, 얘가 몇 번 모양과 같나요? 얘는 삼 번 모양과 같게 되고 이거는 이 번과 같고 이렇게 뾰족뾰족한 모양은 어디하고 같나요? 오 번하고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큰 도형들 일 번과 사 번이 남아있는데 삼, 일 번은 조금 둥근 형태를 띠고 있구나 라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보면 사 번은 반듯하게 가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사 번이 여기고 일 번이 여기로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자, 오 번 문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오 번 문제 보셨을 때 자, 여기가 당연히 오 번 그림이겠구나 라고 판단하실 수 있고, 자, 이쪽에 조금 잘려 있는데요. 이쪽에 보면 얘는 아, 이 번이구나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이렇게 자르면 여기는 삼 번이구나 라고 확인하실 수 있는데 나머지 일 번과 사 번을 넣으려고 했더니 여기에 자, 이렇게 넣기에도 애매하고 이렇게 이쪽에 넣기에도 애매해서 답은 오 번으로 오 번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십칠 번 보실게요. 다음 중 주어진 도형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하지 않는 조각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는데요. 이 도형들은 당연히 이 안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조합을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도형 같은 경우에는 먼저 울퉁불퉁하거나 뭐 뾰족뾰족하거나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조합을 하는 게 짝꿍이 맞을까라는 걸 생각해 보았어요. 자, 그랬을 때 얘네들을 보실게요. 자, 일 번 먼저 보실게요. 얘네들을 봤을 때, 아, 계단식 모양을 띠고 있구나. 그렇, 그래, 그렇군요. 자, 그럼 일 번의 계단식 모형을 띠고 있는 것들을 나머지 선택지에서 확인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선택지 확인하셨을 때 사 번이 얘네 짝꿍으로 들어가겠구나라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사 번의 이 둥근 모양이 어디에 있을까 이렇게 보-, 봤더니, 자, 이 사 번의 둥근 모양이 어디 있나 이렇게 살펴봤더니 사 번의 둥근 모양은 이쪽에 있는 걸로 확인이 됐네요. 자, 그럼 얘가 여기에 들어가게 되고 얘와 얘가 만나게 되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마지막에 뭘 넣어야 될까 고민을 해봤는데, 자, 여기 마지막에 오 번에 뾰족한 부분이 있네요. 자, 그럼 이 둘 중에 위쪽으로 뾰족하게 되어 있는 그림은 이 번밖에 없으니까 삼 번은 답이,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십팔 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제시된 단면과 일치하는 입체 도형을 고르시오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먼저 쌓기나무 초등학교 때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자, 그거와 같은 유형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모양이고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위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 우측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정면을 바라보고 있을 때 먼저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가운데는 전부 다 높이가 있지 않구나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가운데 높이가 있는 얘 같은 경우에는 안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봤더니, 자, 가운데 높이가 없고요. 전부 다 마지막 일 번 줄과 사 번 줄이 전부 다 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구나라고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답은 이 번이구나 이렇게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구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 보시면요. 얘, 이 첫 번째 모양은 정면에서 바라보았을 때 모양이고요. 자, 두 번째는 위에서 바라봤을 때, 세 번째는 우측에서 바라봤을 때 모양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모양을 확인하시면, 자, 얘 같은 경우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비어 있고 네 번째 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줄에 우리가 마지막 줄을 먼저 보시면 마지막 줄이 조금 더 높구나라고 하, 삼 층까지 있고 얘는 이 층까지 있기 때문에 일 번은 안 되겠네요. 자, 이 번 보시겠습니다. 이 번을 보시면 이쪽 우측 면에서 보시겠습니다. 우측에서 보셨을 때 가운데가 비어 있구나라고 확인하실 수 있는데 얘는 쌓기나무가 쌓여져 있기 때문에 이 번도 아니겠네요. 자, 삼 번 보시겠습니다. 삼 번을 보셨을 때 전부 다 쌓기나무 모양대로 되기 때문에 답은 삼 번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이십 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제시된 단면과 일치하는 입체 도형을 고르시, 고르시오 라고 했는데요. 자, 이십 번을 보시면 이십 번 역시 앞에서 본 거 정면, 여기 위측, 여기 우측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이 일 번 문제 먼저 보시겠습니다. 일 번의 우측을 모양을 보시면 우측은 어떻게 됐나요? 양쪽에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되어 있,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봤을 때 사 층으로 돼 있고 이쪽으로 봤을 때 일 층으로 돼 있고 이쪽으로 봤을 때 어떻게 돼 있나요? 얘가 한 개 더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일 번은 아니겠고요. 이 번을 보시겠습니다. 이 번을 보시면 정면으로 이렇게 바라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나요? 자, 얘가 비어 있어야 되는데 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도 안 되겠네요. 삼 번 모양 보시면 삼 번 모양은 이쪽에서 봤을 때도 맞고 전부 다 맞는 걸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답은 삼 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입체 도형을 서로, 서로 수직한 채 세면을 바라본 모습이다. 자, 이 입체 도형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이 입체 도형들이 각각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먼저 쓰고 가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엔 정면을 바라보고 있고요. 얘는 우측을 바라보고 있고 얘는 좌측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일 번 같은 모양의 정면에서 바라보면 두 개의 어떤 특징을 갖고 있나요? 동그라미 위치가 다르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은 틀린 답이 되겠고요. 이 번 문제 보실게요. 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우측에서 좀 바라보겠습니다. 우측에서 바라봤을 때, 자, 이렇게 이런 모양을 갖고 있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우측에 가지고 있구나라고 확인하실 수 있고 여기도 사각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측을 바라보는 모양이 맞구나라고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은 이 번이고요. 자, 삼 번 같은 경우에 답을 찾기 너무 좋은 유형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넘어가려고요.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딱 봤을 때 이 뾰족뾰족뾰족한 게 몇 개가 있나요? 세 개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몇 개가 돼 있나요? 네 줄로 확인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바로바로 제끼고 넘어가실 수 있, 있는 게 또 좀 좋을 것 같아서 이, 자, 이 경우같이 이렇게 바로 찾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빨리 없애고 넘어가시는 게 우리가 시간을 아끼는데 조금 더 더 좋은 방법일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 문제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 보시겠습니다. 이십삼 번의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모양은 정면으로 바라보았을 때 모양이고요. 자, 이 모양은 우측에서 바라봤을 때, 이 모양은 좌측에서 바라봤을 때 모양입니다. 자, 일 번을 보시면, 일 번에서 문제를 보시면, 자, 여기 이렇게 높이가 있게 되는데 얘는 높이가 없게, 없는 모양이네요. 그래서 얘 때문에 문제가 틀렸고요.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떻게 되나요? 여기 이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부분과 다르기 때문에 얘 이 번도 아니겠습니다. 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부분이 조금 더 넓어져야겠구나라고 하셔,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삼 번도 아니겠고요. 사 번 같은 경우에 보시면 전부 다 어느 방향에서 봐서, 보셔도 다 똑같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고요. 자, 오 번 같은 경우에도 얘가 어떻게 되나요? 조금 더 높아 보이, 높기 때문에 답은 사 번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주어진 입체 도형 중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면 이라고 물어봤는데요. 자, 저는 얘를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가운데가 전부 다 없고 양쪽에 가득 채워져 있으면서 마지막 줄에는 하나, 한 칸씩 비어져 있고 그 다음에 두 칸에 한 칸이 비어져 있구나라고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제가 신경 쓸 부분은 여기 이 부분을 신경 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번 문제를 보시면 이 번에서 가운데가 비어있는 부분이 이쪽이기 때문에 자, 여기 이렇게가 자, 이렇게가 되겠는데요. 자, 여기에서 봤을 때는 자, 한 칸씩 비어져 있었는데 얘는 한 칸이 채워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위에를 보시면 얘 역시 한 칸이 비어져 있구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봤을 때 얘는 똑같으나 이쪽이 다르구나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일 번과 이 번 그림이 다르기 때문에 삼 번 하나 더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삼 번을 보시면 자, 비어있는 부분이 이쪽이네요. 이쪽이기 때문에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어느 부분인가요? 자, 여기 부분을 신경 쓰면 되는데요. 자, 이 부분 봤을 때 얘도 역시 한 개가 비워져 있기 때문에 답은 이 번과 일치한 그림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 잘못됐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다음 주어진 입체 도형 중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면 이라고 했는데요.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전부 봤을 때 저는 이 모양을 유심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봤을 때는 높낮이가 다르구나 라고 판단하고 넘어갈 수 있네요. 자, 그랬을 때 사 번을 보시겠습니다. 자, 높낮이가 다르나 위에 높낮이는 다르나 얘도 높이는 어차피 가지고는 있구나라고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사 번을 보였을 때는 이쪽에 있는 면에서 높이를 가지고 있게, 있지 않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고요. 확인 한 번 더 해보실게요. 자, 이렇게 보셨을 때 얘도 높이를 가지고 있고 얘도 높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네 둘이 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답이 아닌 거 사 번만 제, 제외하고 넘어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왼쪽에 직육면체 모양을 입체 도형은 두 번째, 세 번째 입체 도형 물음표를 조합하여 만들 수 있다. 물음표에 알맞은 도형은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검정 부분이 우리가 원하고 가지고 있는 도형들 블록을, 블록이고요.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이 모양을 가져와라 라고 했는데, 자, 얘를 찾기 위해서는 먼저 얘가 기역자 모양 형태로 뒤집어져 있는 기역자 모양 형태로 네 칸이 다 있어야 되겠구나. 그런데 어떻게 되어 있나요? 위아래 전부 다 네 칸씩, 아니, 두 칸씩을 이루고 있는 얘가 네 칸이 다 채워져 있어야 되겠구나 라고 판단하실 수 있는데요. 자, 그렇게 모양이 되어 있는 모양을 보시면 어떤 모양이 보실 수 있나요? 여기를 보실 수 있겠네요. 자, 아, 위아래 전부 다 두 칸씩 채워져 있고 얘도 채워져 있으면서 이 끝부분 여기 모양이 있는 여기를 채울, 채울 수도 있기 때문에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저와 함께 시각적사고 일 회 모의고사를 완료했는데요. 자, 제가 중간중간 빼놓고 간 문제들은 같은 유형들을 제가 풀었기 때문에 연습해보시면서 풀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다음 주에 시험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많이 긴장되실 것 같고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잘 안 되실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만 더 힘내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고요. 강의 보시다가 모르시거나 이러시면 조금 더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종이 접기도 해보시고 돌려보시기도 하시면서 다시 한번 검토하는 단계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 시각적사고 일 회 모의고사 마무리 짓겠습니다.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해 주시고요. 꼭 우리가 열심히 해서 다음 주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